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seventh of May twenty twenty-five, uh, Wedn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Tesla and P, 에, 동진세미켐 and 피엔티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가 오늘 새벽에 일 점 칠오 퍼센트 떨어졌다가 프리마켓에는 영 점 육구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어, 텍사스 오스틴의 대규모 로보택시가 이제 앞으로 이용이 될 것이다. 그래서 어, 내년 말 정도 되면 수백만 대의 로보택시가 여러 가지 도시에 달릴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했고요. 올해 유월 달에 음, 그 모델 투 좀 이제 저 중국에서 이제 저가로 엄청난 공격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방어하기 위해서 저가형 전기차. 그렇지만 디자인도 상당히 이쁘더라고요. 어, 양산을 약속했고, 어, 보면 일론 머스크가 물론 본인이 얘기했던 것보다 조금씩 타이밍은 늦어질 수 있지만 결국은 다 지켜나가긴 했습니다. 그래서 어, 테슬라 길게 보면 여전히 매력이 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도지를 일주일에 한 하루나 이틀 정도 하고 나머지는 어, 테슬라에 올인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음, 한번 테슬라가 어떻게 좀 변동성이 있는지 좀 지켜보시죠. 그리고 동진세미켐, 에, 아시다시피 이제 뭐 반도체하고 디스플레이, 감광액, 그 다음에 연마제, 뭐 여러 가지 그런 화학 제품을 생산하는 업체인데 굉장히 탄탄한 회사고 비교적 아이알을 많이 하지는 않는 회사인데 이제 삼월 달에 이제 창업자가 돌아가시고 이제 아들들이 물려받았는데 상속세를 내기 위해서는 회사 주가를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호재라고 볼 것이고요. 음, 지금 동진세미켐 워낙 실적이 탄탄한 회사인데 다만 이제 매크로 이슈가 관세 정책 때문에 워낙 안 좋아서 매크로 이슈만 좀 개선되면 뛰어오를 종목들 뭐 주성엔지니어링, 동진세미켐, 코미코 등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조금 일, 이 년 길게 보고 꾸준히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피엔티는 이차전지 장비 회사인데 이차전지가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작년에 매출 일조 삼백오십일억, 영업이익이 무려 천육백삼십이억, 십오 점 칠칠, 부채 비율은 백오십칠 퍼센트고요. 지금 요즘 영업이익률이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이차전지 업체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피엔티는 그만큼 에, 기술력이 탁월한 회사다. 음, 지금 roll-to-roll 기술을 이용해서 notching기, slitter, 프레스 이런 기계들을 만들고요. 오늘 영 점 팔육 퍼센트 살짝 떨어졌다가 음, 애프터마켓에서 영 점 삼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사만 이백 원이고요. 워낙 기술력이 좋은 회사고 이차전지가 앞으로 점점 좋아질 것으로 생각이 되니까요. 어, 좀 길게 보고 좀 투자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어 표현은요. 오늘 we cannot see air. 우리는 공기를 볼 수 없으나 but we need it to breathe. 숨쉬기 위해서는 음, 필요하다. 이런 표현 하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음, 영어 가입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